세 개의 축이 서로 자기가 하겠다고 싸움을 하는 형국이에요. 모가지를 누가 따느냐의 싸움이 된다.
윤석열 구속설이 빠르게 돌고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긴급 체포된 다음 대통령직을 이행할 수 있느냐, 이 부분이 지금 정치권에 빠르게 도는 이유도 이 부분 때문이라 생각합니다. 일단 윤두창이 체포가 된다면 이걸 궐위로 보느냐 또는 사고를 보느냐 이런 법리적 해석으로 또 난리가 날 것 같은데, 일단 현직 대통령이 체포, 구속될 때 권한 행사가 불가능한 상태로 보고 사고로 볼 가능성이 있으며, 즉 권한대행 체제가 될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 이재명 대표께서 최고위원회의 중 대검 강력부장을 지냈던 주철현 최고위원에게 대통령이 구속되면 지방 단체장들처럼 자동으로 직무정지가 되는 것이냐고 물었고, 주 최고위원은 지방 단체장들은 지방자치법상 규정에 따라 구속되면 직무정지가 되지만 대통령은 그런 규정이 없어 현실적으로 옥중 직무를 막을 수 없을 것이라고 답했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 검찰이 그리고 있는 그림은 대략 이겁니다. 윤석열을 일단 구속시킨 다음 내란 사건을 축소시키고 이슈를 끝낸 다음 검찰의 수사권을 회복한 뒤 정권을 재창출하며 차후 검찰 정권이 창출된 다음 윤석열을 사면한다. 말도 안 되는 이 그림을 그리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렇다면 민주당이 현재 검찰의 수사 권한이 없다며 강하게 메시지를 내는 게 당연 이해가 됩니다. 이들은 윤두창을 먹잇감으로 검찰을 지키려고 할 것이기에 무슨 짓이라도 할 수 있고 결국 두창이의 신변을 확보해야 사태를 무마시킬 수 있다라고 본 것입니다. 관련해 현재 검찰 내부 상황과 더불어 단 하루라도 빨리 두창이를 끌어내려야 하는 분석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탄핵 반대에 동조했었던 사람들 같은 경우는 속도전인데 자기들끼리의 선착순 싸움이기도 하지만 수사당국하고의 속도전이에요.
음. 네.
음. 자기들이 탄핵에 동조하고 찬성한다는 입장을 내는 것보다 수사 속도가 더 빨라서 마, 말하자면 이건 탄핵과 체포의 싸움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박근혜 때하고 상황이 좀 다르다고 계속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 박근혜 때는 국정농단 의혹 상태에서 아직 사법적인 어떤 판단이 내려지지 않은 상태로 이걸 탄핵을 하느냐 마느냐의 정치적인 어떤 그 혼란이었습니다.
음. 네.
음. 근데 이거는 내란 범죄고, 어제 이제 엠비씨 보도된 걸로 보면 북한한테 일부러 이제 그 국지전을 유발하는, 그건 뭐냐면 외환이거든요.
아, 이었어.
왜 바깥에 그 환란을 불러오는 그 일종의 간첩 행위인데 그 외환 행위를 하려고 했었다라는 지금 이제 어, 합참의 공식 입장이 나온 겁니다, 말하자면.
음.
근데 현직 대통령이 어, 체포 구금되거나 기소를 당하지 않을 불소추 특권, 딱 두 개의 예외 조항이 있습니다.
어. 네.
하나는 내란, 하나는 외환입니다.
어? 외환. 네.
근데 지금 윤석열은 그 둘 다를 저지른 거예요. 그럼 무슨 문제가 되냐면 체포를 할 거예요. 수사 상황으로 전환이 될 경우는 걷잡을 수 없다.
음.
전에 정치적 판단을 내려야 될 거다라고 말씀드렸던 게 이미 수사 상황으로 전환이 됐고 오늘 아침도 보시는 것처럼 세 개의 축이 서로 자기가 하겠다고 싸움을 하는 형국이에요.
네. 음.
모가지를 누가 따느냐의 싸움이 된다.
예.
아니 지난주에 얘기했단 말이에요. 이걸 국회의원들 정치인들이 모르는 전 이해가 안 되는데 이 레이스가 시작이 되면 원래 사냥개는 풀어놓으면 못 잡습니다.
예.
원래 그래요. 오늘 수사기관 공수처든 경찰 국수본이든 다 나와서 똑같이 하는 얘기가 뭡니까?
음.
이미 입건이 됐고 대상은 범위가 없다.
음.
그럼 뭐야? 체포한다는 얘기예요.
네.
그럼 지금 무슨 눈치 싸움을 하는 거냐면 지금 이제 국회의원들이 착각하는 게 국수본, 검찰, 뭐 공수처 다 똑같이 누가 한남동에 먼저 들어갈 거냐 지금 눈치 싸움이에요.
음. 맞아.
음.
결국은. 그러니까 검찰은 제 생각에는 아마 체포를 일찍 시도하기는 굉장히 부담스러울 텐데 왜냐면
어.
음.
한동훈하고 지금 그 뭐 본부장이랑 눈치 싸움을 해가지고 맞춰나가는 거란 말이에요.
그쵸.
네.
한동훈한테 제일 유리한 국면으로 한번 만들어보고자 이렇게 하는 건데 그래서 체포 같은 과감한 시도를 하려면 조금 더 결단이 필요하겠지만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세 개의 기관을 놓고 봤을 때 정무 판단을 제일 잘하는 데가 검찰입니다.
네.
의외로 검찰이 먼저 체포 시도를 할 가능성도 있어요. 아니면 하다못해 한남동에 가서 핸드폰이라도 하나 들고 나오는 퍼포먼스를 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어차피 한남동에 누가 먼저 들어가느냐의 싸움인데 <laughs> 그럼 이 상황에서 저기 국회의원 백팔 명 모여가지고 그 생각을 못 하냐는 거야.
음.
기존의 정치 문법을 가지고 자꾸 해석을 하려고 하니까 오류를 내는 거거든요.
음.
지금의 집회 인원이 광화문에 모이는 상황이 아니고요. 여의도 국회 앞 국회대로에 모이는 상황이라는 상징성을 정치인들이라면 읽어야 된다. 그건 굉장히 정치적 사건이기 때문에 지금 이해를 못하고 계신 것 같은데 행정의 주요 핵심 창구가 광화문이면 시민들이 광화문에 모이죠. 근데 지금 그 상황이 아니거든요.
네.
저, 저 권력은 이미 이제 탄핵당해서 사실상 권력을 잃은 상태이기 때문에 거기 모이는 게 의미가 없습니다.
끝났고.
그래서 광화문에 누가 모입니까? 그 태극기들이 모이는 거예요. 헛개비들이 가는 데가 이제 광화문이 된 거고 실제로 이 나라의 주요 권력은 어디에 있느냐? 국회에 있는 겁니다. 지금 민주당과 국회가 대한민국의 권력 행사의 중심축이다. 그걸 시민들이 승인해주는 과정이 지난 주말에 대규모 국회 집회였던 겁니다. 그렇게 되면 여기서 무슨 감액이 어떻고 뭐 감사원장 탄핵이 뭐 초유고 뭐 검찰총장 탄핵이 초유고 쓸데없는 얘기예요. 왜냐면 국민들이 아무도 거기에 대해서 문제의식을 갖지 않아요. 지금 상황에서는 필요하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 뭐 하는 거야 지금?
네.
이렇게 되는 거기 때문에 아무 문제가 안 생겨. 그 감을 못 잡기 때문에 그 전에 하던 대로 이, 이 계엄 사태가 발생하기 이전에 하던 대로 똑같은 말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이 얘기가 지금 상황의 변화에 적응을 전혀 못한 거잖아요.
음.
네, 공감합니다. 윤석열은 일단 한동훈의 등 뒤로 숨었습니다. 당분간 얼굴을 내밀지 않을 것 같습니다. 검찰, 경찰이 내란죄 수사를 제대로 할까요? 그럴 리가 없습니다. 민주당은 십이월 십일일 개최하는 임시국회에서 탄핵소추안을 다시 발의할 것입니다. 부결되면 일주일 뒤 그 다음 임시국회에서 또 발의할 것입니다. 가결될 때까지 계속 할 것 같습니다. 국민의힘이 끝까지 버틸 수 있을까요? 윤석열의 비상계엄 선포에 놀랐던 민심은 분노로 활활 타오르고 있습니다.
십이월 육일 발표한 한국갤럽 정례 여론조사에서 내란 사태 이후 십이월 사일부터 오일 기준으로는 긍정 십삼 퍼센트, 부정 팔십 퍼센트였습니다. 탄핵소추안 부결 이후 아마도 더 나빠졌을 것입니다. 민심의 분노가 윤석열과 국민의힘을 덮칠 것입니다. 민란 수준의 집회와 시위가 전국에서 잇따를 것입니다. 우리나라에서 국민 노릇을 하기는 참으로 고달픈 것 같습니다. 이승만, 박정희, 전두환 독재와 싸우고 국정농단은 박근혜를 쫓아내느라고 피곤했는데 이제는 친위 쿠데타를 하고도 물러나지 않겠다고 버티는 윤석열을 쫓아내기 위해 이 추운 겨울에 또다시 거리 투쟁에 나섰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걱정이 있습니다. 국민의힘을 압박해 국회에서 탄핵소추안을 통과시켜도 윤석열 탄핵은 최종적으로 헌법재판소의 심판이 내려져야 합니다. 대통령을 파면하려면 헌법재판관 여섯 명 이상의 찬성이 필요한데 재판관들의 정치적 성향으로 미루어 파면 결정을 장담하기 어렵습니다. 만약 헌법재판소 탄핵 심판에서 윤석열이 살아서 돌아오기라도 하면 이건 정말 큰일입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런 부분에서 탄핵소추 이후에도 헌법재판소 탄핵 심판 결과를 기다릴 것이 아니라 국민이 윤석열을 직접 몰아내야 합니다. 퇴진할 때까지 멈추지 말아야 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겨울 시민혁명으로 헌법을 수호하고 대한민국을 구해야 합니다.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그날까지 힘을 내시길 응원드리며 어나바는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